해가 눈을 뜨고 해는 뜨고 또 지고 창 너머 세상은 하나 변한 게 없어. 삼켰었던 내 슬픔이 갑자기 터져왔어. 내가 살고 싶던 삶이란 이게 아닌가. 아마도 운명이 나를 잘 몰랐기에 우리의 인연을 엇갈리게 했나봐. 이 세상에서 나에게 허락하지 않은 건 함께 있고 싶은 사람과 함께 있는 것. 하지만 널 사랑했잖아. 살아있었던 거야. 네 곁에서 함께했던 날 동안 그걸로 됐어. 나를 완전히 태울 수 있었던 축복을 내게 줬으니 참아볼게. 잊어도 볼게. 널 위해서라면 허락을 해도 안 되면 기다릴게. 그때 또다시 봄은 흘러도 바람은 흘러가고 밤새워 지펴도 꽃은 시들겠지만 하늘 아래 네가 있어 오늘도 난 눈부셔. 널 향한 마음의 시작만 있는 이유로. 하지만 난 사랑했잖아. 살아있었던 거야. 네 곁에서 함께했던 날 동안 그걸로 됐어. 나를 완전히 태울 수 있었던 축복을 내게 줬으니 참아볼게. 잊어도 볼게. 널 위해서라면 허락을 해도 안 되면 기다릴게 그때 또다시. 나를 떠나도 그걸 원했어. 나를 완전 불태울 수 있었다. 천국을 내게 줬으니 참아볼게. 잊어도 볼게. 널 위해서라면 허락을 해도 안 되면 기다릴게 그때 또다시.
여기가
후후후후.
또다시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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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언제나 아, 저, 지금 오시는 분들이 계시네? 버스가 안 와, 아니, 버스를 타고 다니시진 않죠. 여기 돈 많이 쓰시는 분들이니까. <laughs> 지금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할게요. <laughs> 항상 아, 이맘때 돼서 아, 이 자리에 아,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서게 되면 아, 올해도 내가 뽑혔구나. 이 가수들한테는 사실 어, 이렇게 이런 행사, 어, 이, 이런 자리에 초청돼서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인사드리는 게 사실은 가장 알차고 <laughs> 이 일 년 동안 농사진 이 결실이 지금 이맘때 이렇게 행사로 결실이 맺어져서 제가 올 겨울도 또 따뜻하게 보내겠구나. <laughs> 다 여러분들이 현대백화점에서 현대백화점에서 이렇게 돈을 많이 써주셔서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, 아, 이 자리에 저를 또 초청해 주셔서 예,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작년에도 제가 어, 했었던 것 같은데 어, 이렇게 해마다 우리 저를 초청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들, 아, 올해 작년 재작년에는 뭐 그저 그런 느낌이었다면 올해는 아마 똑같은 가격의 느낌 좀 틀리실 거예요. 네. <laughs> 요즘 제가 좀 잘 나가고 있어서 가격을 좀 올릴까 하다가 올릴까 하다가 지난 이 년 동안 그 가격에 저를 불러주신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어, 또 의리로 어, 요것도 꼭 좀 여러분들 앞에, 그리고 관계, 이 현대백화점 여러분들 앞, 어, 관계자 여러분들 앞에 생색을 좀 내고 싶었어요. 그래야 또 몇 년 후에 제가 또 이렇게 싹 인기가 이렇게 없어질 때 저를 또 이렇게 불러주실 테니까 <laughs> 이렇게 짜고 치는 거야? 예? 감사합니다. <laughs> 가만히 있어봐봐. 어디서 그러셨어요? 아, 아, 그래 깜짝 여기서 그러는 줄 알고 <laughs> 연하 좋아하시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. 저 이따가 땀나면 누가 이렇게 손수건도 좀 하나 이렇게 주시고 하세요. <laughs> 이쪽 거 받을게요, 그냥. <laughs> 그래요. 어, 아, 아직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? 네, 어, 어려 보이세요. 어려 보이세요. 이십 대 초반 같으신데. 아, 이십 대 초반 같으신데 무슨 돈이 있어서 이렇게 현대백화점에다가 여기 있다 갔다 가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결혼하셨어요? 아직 안 하셨어요? 아, 아, 그래요? 엄마랑 동생이랑? 아, 동생이 팬이에요? 아, 동생은 몇십 살이에요? 아, 예쁘다. 아, 이번에 콘서트 오세요? 아, 그래요? 아, 그 콘서트 얘기는 이따가 한 세네 곡 정도 더 한 다음에 그때 좀 본격적으로 할 거니까 지금 이렇게 발해내지 마세요. <laughs> 그래요. 아, 노래를, 어, 아, 이 노래를 할까 말까 했었는데 그래도 저 구십 년도에, 구십팔 년도에 여러분들에게 많이 사랑을 받았던 노래니까 이 그때 또다시랑 같이 나왔던 노래인데, 아, 이 노래는 꼭 하고 가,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서, 어, 이 곡 한번 선곡해봤습니다. 오늘 부를 곡, 어, 보통 행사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아요. 어, 예. 그렇지만, 그렇지만 콘서트에 비해선 세 발의 피라는 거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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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 쭉 두 곡 연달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럴지도 몰라 널 만나기 위해 많은 날들을 아픔 속에서 내 눈물 속에서 보내야만 했었는지.
왜 웃기만 하니 뭐라고 말해봐. 너도 나처럼 기다렸다고 사랑한다고 다시 슬픈 이별은 없다고. 혼자이면 언제나 끝도 없는 그리움이 밀려와 무엇 하나 시작할 수 없던 날들 내 곁에 머물러주렴. 내가 다시 꿈을 꿀 수 있게. 사랑은 지금처럼 영원히 환한 내 미소 이제 내가 지켜줄게. 혼자이면 언제나 끝도 없는 그리움이 밀려와 무엇 하나 시작할 수 없던 날들 너를 만난 이후 다시 꿈꿀 수 있어. 이것만 기억해줘. 너의 마지막 사랑이라는 걸. 많은 시간 지나 모두 변한데도 지금 이 설레임들을 아름답게 간직하는 거야. 예, 잠깐 노래 잠깐만 잠깐만 멈춰 주실게요. 아, 아 리허설을 못해서 네, 리허설을 못해서 지금 여기서 들리는 음향이 이 노래 제가 이 처음 겪어보는, 살다가 이십 년 가수 하면서 처음 겪어보는 음향을 지금 듣고 있어요. 여기서 지금 이, 이 모니터로. 그래서 잠깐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밖으로 들리는 소리는 괜찮게 들려요? 네. 그래요? 그럼 내가 밖에 나가서 부를까?
아, 따, 따, 따. 반주를 조금만 더 키워주시고요. 아, 나. 그리고 노래방 분위기로 리버브 조금만 더 주시고요. 하이 조금만 더 높여주세요. 아, 나. 어, 로우도 조금 더 주시고요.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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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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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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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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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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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 어, 아. 그래요. 한번 해볼게요. 하고 또 안 좋으면 또 고칠게요. 자, 날 닮은 너를.
날 닮은 너를, 부족한 너를 그저 바라보기에 후회로 물든 내 지난 날이 너무 많이 다쳤어. 나의 과거와 너의 지금과 너무도 같기에 두려워 겁이 나. 내게 마지막이어야 할 사랑, 너의 밤하늘을 돌릴 수 있게 난 이렇게 부리친데도 너의 손을 놓진 않을 거야. 잠시도 너는 불안한 모습 감출 수가 없었니. 음, 음, 내가 아니어도 지친 네 맘을 위로받을 수 있니. 너의 과거와 너의 지금과 너무도 같기에 두려워 겁이 나. 내게 마지막이어야 할 사랑, 너의 방황을 돌릴 수 있게. 난 이렇게 부리친데도 너의 손을 놓지 않을 거야. 나 역시 너 같았어. 너처럼 어두웠어. 네가 지내온 또 다른 시간도 더 있을 고통도 난 감당할 거야. 마지막이어야 할 사랑, 너의 미래를 지킬 수 있게. 난 이렇게 부리친데도 너의 손을 놓지 않을 거야. 마지막이어야 할 사랑, 너의 미래를 지킬 수 있게. 난 이렇게 부리친데도 너의 너의 손을 놓지 않을 거야. 너의 손을 놓지 않을 거야.
이게 어, 이게 라, 이 반주가 반주가 제 원래 반주가 아니라 콘서트 때 하던 그 반주예요. 그래서 그때는 라이브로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이제 뭐 어떻게 했었지 아까? 어, 어디 부분이었었지? 넌 손을 뭔데? 아니지, 어디야? 한 사람만 얘기해요. 이게 어디였지? 거기 아니야.
진짜 여기서 들으면요 뭐라고 들리냐면 너의 노래, 너의 노래, 너의 노래, 너의 이렇게 들려요. 그래서 어, 제가 그 반주가 거기서 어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닐 줄 아는 거예요. 예, 그냥 원래 원래 반주를 생각하다가 잠시 이렇게 놓쳤는데 요거 찍어서 올리면 어, 요거 조회수 좀 나옵니다. 예, 요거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주세요. <laughs> 여러분들 아니면 또 못 보는 <laughs> 라이브가 아니다 보니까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예. 내년에 좀 깎아줄게요. 아, 오래간만에 노래를 하는 거라 오, 막 기분이 막 들떠갖고 아까 나와서 그때 또다시 할 때 너무 오바를 해갖고 목을 확 써버린 거예요. 그랬더니 급격하게 지금 목 노래 부르면서 이 목 안쪽에 성대가 너무 막 이렇게 거슬리고 아파요. 오래간만에 불러서 어떡하냐. <laughs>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시집 안 간 따님 있으세요? <laughs> 총각인데. <laughs> 마이크 볼륨 조금만 줄여주시고 이 반주 조금만 더 크게 해주세요. 조금만 더. 예, 그렇게 해서 자, 슬픈 혼잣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많이 울었나 봐요. 긴 머리 사이 젖은 눈동자 나를 찾아온 그 이유를 알아요. 많이 힘든가요? 정말 미안하다고 사랑할 인연은 아니라고 떠나라
난 친구로 남아서 여기 있잖아요. 울지 말아요. 그대는 이제 내게 남이라. 난 안아줄 수 없잖아. 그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인지 말해보 해보 해봐. 안 될 거잖아요. 내게 돌아오는 건 많이 밝아졌네요. 그 전화 안에 그가 있나요? 그댄 웃는데 나도 좋아야 하는데 자꾸 서글퍼요. 이제 가서는 제발 힘들지 말고 지내요. 그대가 나도 살아요. 울던 그대를 금방 웃게 하는 건 난 이제 안 된다는 걸. 사랑한단 말도 이제 안 되는 거죠. 그 뛰어가는 뒷모습에 또 무너지는 서러운 가슴 터질 듯한 벅찬 사랑 이야기 내게만 남길 건가요? 그대. 울던 그대를 금방 웃게 하는 건 난 이제 안 된다는 걸. 사랑한단 말도 이제 혼잣말이죠. 한때 사랑으로 그대 곁에 내가 살았었는데.